안녕하세요. 친구가 있는 온라인 바둑학원의 박종욱입니다. 네, 오늘 대국은 백 박호성 칠 단님 대 흑 bighoanny 오 단님 대국입니다. 네, 우선 bighoanny님 반갑습니다. 네, 제가 첫 대국을 봤는데 굉장히 실력이 있는 바둑을 두시는 걸 봤습니다. 네, 그만큼 저희 리그전에 있는 저희의 리그전에 있는 이제 다른 선수들도 긴장될 만큼 굉장히 출중한 실력이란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그만큼 전국구 리그전에서 네, 뛰어난 성적을 두각 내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바둑 같은 경우도 이제 두 대국자가 여성분들이십니다. 네, 그만큼 저희 리그전에서 이제 박호성 칠 단님 같은 경우는 굉장히 뛰어난 실력자 중에 한 분이시기 때문에 네, 오늘 바둑 굉장히 흥미진진할 것 같습니다. 네, 흑이 bighoanny 오 단님입니다. 네, 굉장히 유행하는 포석이죠. 네, 이렇게 두었는데 이제 정-, 원래 정수는 이제 이렇게 두어서 네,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 것이 이제 되게 일반적인 진행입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제 흔히 많이 두는 포석이고요. 흑 같은 경우는 이제 장점이 이쪽이랑 이쪽을 두 군데를 다 두었다는 것이 장점이겠고요. 네, 이제 이렇게 진행을 해서 바둑을 둘 수 있습니다. 네, 백 같은 경우는 이제 이쪽 모양이 완벽하게 깔끔하지 않다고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이쪽을 들어가는 약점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네, 이런 약점을 잘 추궁해서 두는 바둑을 둬야겠죠. 네, 여기를 두는 거는 이제 되게 잘 두지 않습니다. 네, 요런 거 같은 경우도 이제 이렇게 한 칸 뛰는 게 일반적인 진행이죠.
네, 여기서 요걸 두었었을 때 이제 이쪽을 받아야 된다면은 지금 이쪽을 막히는 게 굉장히 큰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은 이쪽을 두는 게 아니라 이쪽을 막히면은 굉장히 답답하기 때문에 이렇게 막히는 것은 절대적으로 피해야 됩니다. 네, 이쪽은 이런 식으로 두는 게 이제 올바른 행마법인 것 같고요. 나와서 끊는다면은 이제 일로 단수를 쳐서 밑에 하변이 닫히기 때문에 흑 같은 경우는 이제 일로 끊지는 않을 것 같고요. 나중에 이제 이런 식으로 교환을 해서 바둑을 두는 게 이제 정수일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같은 경우는 지금 이쪽을 무조건, 무조건 나가둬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나가게 된다면 건너붙이는 게 보이기 때문에 네, 이건 백이 불만스러울 것 같고요. 네, 욕을 둬서 이제 막아서 네, 이렇게 진행이 되고 나니까 네, 포석이 흑이 다소 기분이 좋은 포석입니다. 너무 깔끔하게 막았습니다. 네, 지금 백이 이쪽을 두었는데 방향착오입니다. 왜 방향착오냐면은 지금 이쪽 장면을 보시면은 흑이 한 칸 띈 수는 네, 지금 의도가 분명합니다. 한 칸 띄어서 하변을 키우겠다 라는 느낌이 이제 강한데요. 이쪽 같은 경우는 이제 큰 곳이기는 합니다. 근데 큰 곳이기는 한데 여기, 여기를 요렇게 둔다면은 이 수는 이제 큰 곳이면서도 급한 곳입니다. 왜 급한 곳이냐면은 상대의 모양을 적절히 견제하면서 지금 백의 모양을 좌변을 키우고 있죠. 네, 이런 수를 이제 대세점이라고 부르죠. 이 바둑의 대세를 좌지우지하는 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흑이 둔다면은 받아줘서 그냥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이쪽을 한 칸씩 띄어서 이쪽 침투에 여기랑 이쪽 모양의 침투를 노림과 동시에 이제 백 모양을 네, 키우게 된다면은 지금 백 모양이 어마어마하죠. 네, 굉장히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는 요렇게 둔 수가 지금 방향착오이고요. 네, 여길 들어갔죠. 요거 들어간 것도 조금 아쉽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이쪽을 띄어서 백이 받을 때 네, 또 뛰고 또 받고 뭐 이런 식으로 둬도 지금 흑이 전혀 불만이 없는 모습입니다. 근데 지금 요런 수 같은 경우는 작전이 일관성이 없습니다. 일관성이란 거는 이제 세력 작전을 펼치겠다라고 했으면은, 또는 이제 하변을 펼, 하변을 집으로 만들겠다라고 했으면은 이제 하변을 계속 투자를 해야 됩니다. 이런 수 같은 경우는 이제 요렇게 두었었을 때 내 하변은 집을 만들고 있지만 백집 같은 경우도 많이 나기 때문에 불만이지 않느냐. 네, 이것도 내 땅, 저것도 내 땅, 그런 생각이 많이 들기 때문에 바둑은 이제 바둑은 이제 작전의 일관성이 있어야 됩니다. 실리로 두는 바둑을 좋아한다면은 이제 실리로 계속하고, 세력, 세력으로 가겠다면은 이제 세력 바둑을 둬서 상대를 제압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네, 근데 지금 여길 두었을 때 백이 또 엉뚱한 착점을 했습니다. 뭐냐면은 이제 요런, 요런 모양에서는 이제 요런 장면에서, 장면에서는 단 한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입구자로 나가서 네, 봉쇄되는 것, 여기 봉쇄되는 것을 막아야 됩니다. 지금 이쪽을 나가는 수밖에 없었는데요. 나가게 되면은 이제 흑 같은 경우는 두 칸을 벌려서 모양을 안정시키겠죠. 네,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두고 이쪽을 두어서 흑 하변을, 네, 하변의 집을 없애는 쪽으로 가는 게 이제 올바른 행마이고 생각이었습니다. 네, 지금 요런 모양에서는 이제 이렇게, 이렇게 두는 수 한 수, 이 수밖에 없다는 것을 꼭 명심하셔야 되겠고요. 요걸 다 쓰고, 네, 여기서 조금 더 생각을 한다면은 요걸 하나 붙여두고 요렇게 봉쇄를 하는 것이 네, 올바른 방법이었던 것 같습니다. 요걸 그냥, 그냥 봉쇄를 한다면은 이제 흑 같은 경우도 이런 수가 부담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요걸 하나 붙여놔서 네, 똑같이 진행이 된다 하더라도 지금 요렇게 이어서 탈출하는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요걸 한번 붙여두는, 네, 요걸 하나 붙여두는 센스, 센스 하나 발휘를 하셨더라면은 네, 굉장히 흑이 좋은 바둑이 될 뻔했는데요. 네, 그냥 뛰는 바람에 지금 여기가 계속 약점으로 남아있죠. 네, 요렇게 붙였는데 네, 붙인 수도 지금 조금 이해가 안 가는 게, 네, 이렇게 되면은 지금 이것도 흑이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이제 이쪽을 붙이는 게 아니라 그냥 요런 식으로 붙여 나가는 것을 노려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쪽을 붙이는 게 아니라 요쪽을 두어서, 네, 요쪽을 두어서 모양을 정비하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지금 여기를 놓고 보니까 흑이 바둑이 굉장히 좋죠. 네, 이쪽 모양이 너무 어마어마하게 커 보입니다. 네, 그렇다고 해서 지금 이쪽을 반발을 했는데요. 반발을 하는 것도 별로 이제 백한테 네, 유리한 결과를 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일단 한번 참아두고, 네, 이쪽을 퐁당 들어가서 승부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씌워오면 이런 식으로 도망가고요. 네, 이런 식의 바둑을 둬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이쪽을 벗어난 것도 흑의 의도를 거스른 수이긴 하지만 지금 네, 이 싸움 같은 경우는 흑의 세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네, 백이 굉장히 힘든 바둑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길 찌른 수랑 여길 막은 수는 둘 다 지금 방향착오입니다. 당연히 이쪽을 먼저 나가서 이 모양을 이제 살려야 되겠고요. 요걸 뒀었을 때는 이제 흑 같은 경우는 요걸 막는 게 아니라 요걸 막을 때는 이제 다, 단 하나입니다. 이, 이것을 꼭 잡을 수 있을 때. 근데 딱 봐도 지금 잡을 수가 없는 모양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쪽을 밀고 뭐 젖히면은 이런 식으로 둬서 이렇게 씌워서 백 보고 요렇게 살라고 네, 압박을 줘야 됩니다. 그렇다 하면은 지금 이쪽 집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크기 때문에 흑이 이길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지금 이런 식으로 둔다 하더라도 이렇게 둬서 네, 살려준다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둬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여기를 서로 한 수씩 소, 네, 방향착오를 했고요. 다 악수죠. 이런 것도.
네, 지금도 이쪽을 붙였는데 이건 잘못된 방향입니다. 이걸 붙인 거는 지금 요쪽을 잡겠다는 이야기인데, 지금 바, 바둑 같은 경우는 요쪽을 붙이는 게 아니라 지금 요쪽을 둬서 네, 요런 식으로 가서 요렇게 두는 흐름이 나와야 됩니다. 네, 이 흐름 같은 경우는 이제 백이 이쪽에서 산다 하더라도 이쪽 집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지금 요걸 붙인 거는 이상합니다. 이 돌은 약한 돌이기 때문에 약한 돌에 붙이지 말라. 그런 격언이 지금 적용되는 바둑인데요. 네, 지금 요걸 민 것도 백의 욕심이죠. 일단 받아둬야 될 것 같고요. 아, 끊어버렸네요. 바로 끊어버렸는데, 네, 이렇게 진행이 돼서는 역시 네, 이것도 백이 망했네요. 네, 이 돌이 지금 살 수가 있나요? 지금 제 생각에는 저 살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아, 지금 네, 흑이 어마어마한 실수를 했습니다. 네, 어마어마한 실수라는 부분이 지금 요런 수입니다. 요런 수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바둑이 끝났습니다. 흑이 절대적으로 좋기 때문에 이런 순간에서는 이제 더욱더 방심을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바둑을 진다면 너무 억울하죠. 지금 끝났는데. 그리고 두 번째, 수읽기를 정확히 안 한 모습이 눈에 띕니다. 요 민수는 딱 하나 보고 있거든요. 여길 뒀었을 때 여길 끊는 거, 여기 끊는 수를 하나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요거에 대해서 어, 상대가 왜 이렇게 뒀지? 내가 여기에 무슨 약점이 있나? 약점이 있다면 뭐지? 잘 파악해서 둬야지 라는 생각까지 미쳐야 하기 때문에 네, 이런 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받으면 지금 아무것도 아니죠. 요걸 두고 요걸 끊는다 하더라도 이렇게 하고, 요걸 둔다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둬서 젖히게 된다면은 지금 아무, 아무 문제도 없고 뒤탈도 없습니다. 네, 지금 여기를 요걸 둬서 아무 생각 없이 여기를 두, 두는 바람에 네, 지금 다 잡은 물고기를 살려주는 바둑이 됐습니다. 아, 네, 지금 네, 다 죽어있던 거를 지금 살려줬죠. 아, 네, 지금 누가 득봤다고는 할 수 없겠지만 지금 흑이 쉽게 이기는 바둑을 이제 어렵게 갔습니다. 네, 이제 지금 모양이 이제 일단락이 됐기 때문에 형세 판단을 한번 해봐야겠죠. 흑 입장에서는 아, 내가 지금 얼마나 유리하지? 얼마나 불리하지? 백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한번 개가를 해보면요. 네, 여기까지가 흑 경계선으로 봤었을 때 약 구십 집, 구십 집에 네, 구십이 집, 네, 구십 집이 훨씬 두텁고요. 백 집 같은 경우는 네, 덤까지 지금 한 팔십오 집가량 집이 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만만치 않은 바둑이고요. 네, 지금 제가 bighoanny님께는 이제 처음 드리는 이야기지만 제가 개가를 할 때는 잠시 동영상을 이제 중단시켜 주시고 제가 이제 몇 집 대 몇 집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기 전에 미리 스스로 아, 흑집 정도는 몇 집이고 백집은 몇 집이구나, 그래서 이제 머릿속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결과를 말씀드렸었을 때 아, 나랑 형세 판단이 어느 정도 맞구나, 또는 나랑 형세 판단이 굉장히 많이 차이 나는가, 나는구나 라는 걸 느끼신 다음에 만약에 많이 차이 난다면은 형세 판단을 이제 정밀하게 하는 습관을 가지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흑집, 백집 같은 경우는 팔십오 집가량, 흑집 같은 경우는 경계선을 여기로 봤었을 때 구십 집. 네, 그렇다고 해서 지금 바둑이 흑이 좋, 좋나 라고 하기에는 좀 어렵고요. 왜냐하면 지금 백도 요런 부분들을 다 집으로 안 쳐줬기 때문에 지금 네, 앞으로의 싸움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만만치 않은 바둑이에요. 아, 네, 지금 여기를 이었는데 여기를 잇게 되면은 이 바둑은 지금 백이 좋습니다.
네, 백이 이쪽을 삭감하게 돼서 이 바둑 같은 경우는 이제 백이 좋고요. 그럼 여기를 안 받았었을 때는 과연 어떤 수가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죠. 네, 여기를, 네, 여기를 이제 이런 식으로 띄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 이제 이렇게 둬서 이렇게 두고, 네, 이 진행밖에 없네요. 여길 둘 수밖에 없죠. 여길 둬야 되는데, 네, 젖히고요. 네, 끊을 수밖에 없는데, 네, 이런 모양 같은 경우는 지금 수가 나는 모습이네요. 네, 지금 수가 날 것 같죠? 이렇게. 그래서 지금, 네, 비코애니님께서는 이쪽을 보강해 뒀습니다. 네, 그럼 지금 바둑은 지금 백이 좋습니다. 백이 확실히 좋은 게 이런 식으로 둬서 흑이 받을 때 이렇게 두 칸 벌려놓고 있으면은 여기가 다 지금 백집이죠? 네, 지금 그래서 여기서, 네, 여기서 잠깐의 방심이 바둑을 이제 그르쳤습니다. 네, 과연 이제 박호성 칠 단님이 어떻게 마무리를 했는지 그 부분을 주의 깊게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세 칸을 벌렸어요. 세 칸을 벌린 부분은 이제 굉장히 엷은 수죠. 지금 흑이 이런 식으로 네, 싸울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는 한 칸 좁혀서 안전하게 바둑을 둬야 됩니다. 지금 박호성 칠 단님 같은 경우도 형세 판단이 지금 정확히 안 된 모습입니다. 네, 자신이 바둑이 좋다고 생각을 했, 했다면은 조금 더 안전하게 바둑을 두었겠죠. 네, 제, 제 생각에 여길 둬서 이제 반발을 했을 것 같은데요. 아, 붙였네요. 조금 더 타이트하게. 네, 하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요렇게 두는 게 정수로 보여지는 게 요런 식으로 둔다면은 늘어서 축이 안 되기 때문에 네, 요렇게 두면은 이제 늘어서 네, 이런 식으로 싸워야 될 것 같은데 이 싸움 같은 경우는 지금 만만치는 않네요. 여길 뒀었을 때. 네. 그래도 흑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둬야 될 것 같고요. 아까 말한 격언대로 약한 돌에는 붙이지 마라. 네. 이 돌은 약한 돌이죠.
네, 지금 너무 많이 깨졌죠? 흑집이. 계속 두면 둘수록 지금 백의 승리가 확실시 되고 있습니다. 네, 여기도 지금 이제 끊어 먹히는 게 남았죠? 지금, 어, 백의 실수는 요걸 먼저 찌르는 게 아니라 요걸 먼저 찔러서 이을 때 요렇게 두는 게 정수이고요. 실, 실전처럼 이렇게 넣는다면은 지금 모양이 네, 굉장히 나쁘죠? 이쪽이 굉장히 맛이 나쁘기 때문에 네, 요걸 교환해 둔다 하더라도 지금 굉장히 맛이 나쁩니다. 아, 이걸 먹었는데 지금 이쪽 부분은 굉장히 작죠. 여기를 이렇게 둬서 마무리하는 게 올바른 방향인 것 같습니다. 지금 네, 바둑이 끝났네요. 왜냐면은 지금 아까 흑집을 요렇게 쳐줘서 구십 집이라고 봤는데 지금 여기가 다 깨졌고요. 백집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를 요렇게 끊어 먹는 바람에 지금 팔십오 집이 아니라 네, 거의 뭐 백 집이 넘게 나는 모습입니다. 네, 바둑이 끝났는데요. 이 바둑을 이제 총평을 하자면은 네, 여기서 요런 수가 이제 포석에 약간 네, 미스였죠. 그리고 네, 백 같은 경우는 여기를 무조건 중앙으로 진출을 해야 된다는 점. 네, 여기서 이제 흑이 의도대로 된 포석 모습입니다. 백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를 무조건 둬야 됩니다. 네, 설명을 아까 설명해 드렸죠. 대세점. 네, 이렇게 진행이 돼버려서는 이제 흑의 절대적인 우세가 확실시 되는 바둑이 됐고요. 여기서 이렇게 네, 지금 흑이 굉장히 잘 뒀는데 여기서 요런 거 막는 게 굉장히 미스고요. 네, 결정적으로 여기서 백이 두 번 밀은 게 이제 흑의 승리가 확실시 되는 장면이었습니다. 여길 끊는 바람에 여길 끊기고 나니까 이제 백이 대책이 없습니다. 백이 대책이 없고요. 네, 요렇게 돼서 이제 바둑이 끝났는데 오늘 bighoanny님께 이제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바둑은 유리하면 유리할수록 더 안전하고 조심스럽고 신중하게 바둑을 둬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어릴 때 바둑이 좋아지면은 이제 흥분되고 아, 이겼구나 안심을 하고 막 그랬었는데, 그렇게 되면은 실수를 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기 때문에 아무리 바둑이 좋더라도 바둑돌을, 네, 바둑돌을 두고 나서 바둑돌을 다 담고 상대와 인사할 때까지 방심은 절대 금물입니다. 왜냐면은 이렇게 해서 지는 경우도 있겠지만 조금 더 큰 시합, 큰 대회에서 이렇게 진다면은 정말 네, 하늘이 꺼지는 기분이겠죠. 네, 너무 화가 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지 네, 어떤 대국이든지 연습이든지 항상 방심을 안 하는 습관을 들여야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결정적인 수가 나오죠. 네, 여기서 이렇게 뒀었을 때 그냥 받은 수 덜컥. 네, 지금 어딜 둬도 수가 안 됩니다. 여길 둬도 수가 안 되고요. 여길 붙여도 수가 안 되고요. 여기를 요렇게 요렇게 둬도 수가 안 될 것 같고요. 뭐 지금 수가 안 되는 길은 너무 많은데 지금 절, 딱 하나 여기를 두는 바람에 이 바둑을 이제 지게 됐습니다. 네, 패가 나서는 지금 바둑이 돌이킬 수가 없게 됐죠. 네, 오늘 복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